피자 먹자 달려 회오리 감자. 갑자기 햄버거가 먹고 싶어. 치킨 go 치킨 go go. 갑자기 치킨도 먹고 싶어. 치킨 go 치킨 go go. 후라이드로 해줘. 내 이름은 마스터 우동.
나이스, 오케이, 셸리 움직하고, 오케이, 나이스, 오케이, 오케이, 이겼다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얘를 죽여. 아, 저거 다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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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렇게 하고 있었다고!
뭐 하는 거야?
셸리가 거의 다, 다 이기고 있었어.
지금 하고 있었나? 브롤스타즈는 너희 같은 어린이가 하는 게 아니야.
나도 무서워서 못한다니까! 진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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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야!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요. 브롤스타즈는 칠 세예요. 그러니까 우리도 해도 돼요.
참나 웃겨서, 웃겨서. 할아버지 같은 늙은이가 뭘 알겠어요? 알겠어요? 배고프다. 에휴, 정말 게으름뱅이구만. 정말 똥개들이야. 우동사부님 그만 좀 하세요. 피자 먹는 게 어때서요? 아, 반짝, 어. 빙글빙글 숑! 봤냐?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봤냐고! 어, 제가 뭔가 그냥 발레리나처럼 발레하는 할아버지인데요. 어허, oh yeah.
어우, 누가 이런 애들을 가르쳤대. 어, 잠깐만, 나구나! 응.
음, 왜 이렇게 피자가 딱딱해?
혓바닥도 딱딱해.
어, 내 지갑 왜 이렇게 텅텅 비었어? 좀 질렸다. 이제 어몽 할래? 어몽 재밌잖아. 헤이차, 후, 호, 와우, 오, 예, 오호, 오, 약골이다.
너 진짜 결국은 브롤스타즈를 하게 된다.
사람 세 명이거든.
왜 우리를 그렇게 재수없게 보시는 거죠?
얘들아, 도움이 필요해. 정말 악당들이 나타났다고.
어, 갑자기 화장실이 마렵구나.
어, 야, 사부님 똥 마렵다.
이거 물 안 되는데.
아야, 야, 휴지 가져와, 얘들.
아야야. 어, 어, 야, 도망쳐.
어, 아우, 아우.
사부님 똥 내주시고.
감사합니다, 할머니.
죽고 싶냐?
아우, 괜찮아요. 저 갈게요. <laughs> 무서운 할머니야. 오 일 동안 운동 안 한 것 같아.
피자 너무 많이 먹었나? 하나. 어, 어.
아이고, 괜찮아요. 응, 안물. 요 재수 없는 자는 정말 약골. 아이고, 떨어뜨렸네. 아하, 약골 녀석. 아야. 아우, 나도 약골인가 봐.
에휴, 서로를 비하하고 똥만. 아우, 이 짜증나는 아저씨 그만 좀 해!